저기요. 저기요. 혹시 옆에서 살아도 될까요?
살면 죽일 거예요.
아, 네, 빠질게요.
<laughs> 확실해.
살면 죽인대. <laughs> 살면.
사실 지금 죽일 거거든. 이제 들어가지겠다. 슬슬.
오래전 위드시티 제국은 강력한 군주 아래 번영을 누렸지만 왕의 갑작스러운 죽음과 후계자들의 권력 다툼으로 무너졌습니다.
그래? 날 도망 많이 붙어서 나가게.
이제 각 지역의 영주.
일단 빨리 가서 파밍을 해야 돼. 야, 드릴 나왔다. 이런 럭키 비키가. 말이다. 어어. 야. 이제 벽에 부닥치면은 아파하네? 말이 도망갔어요. 저기다 집을 짓는 거야. 깔끔하네. 목적 없대. 나무가 부족해요. 뭐야?
3.
뭐야? 내 집이야.
안녕하세요. 죽이지 마. 아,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저 지금 방금, 맥모닝. 안녕하세요. 저로 할 연습. 죄송해요. 아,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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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아니, 아니, 아니.
헉! 야, 뭐임? 누가 여기 근처에서 자꾸 나무를 캐지?
아, 이거 왜 이렇게 돌아댕기냐? 어, 나도 뭐 맞, 어? 누구야?
벌써 3kill이나 달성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좋네요. 동물.
야호.
안녕.
나 나무노예 생겼어. 나 터키 선물을 해주고 나무 캐게 만든 다음에 죽이고 나무 가져가는 그런 걸 하고 있어 지금. 잘했지?
나무를 집에 가지고 올 수 있을까요?
사장님 어딨어? 나 지금 T3
나 지금 J5, J5?
A B C D E F G. 저 멀리에 있네.
맞아, 맞아.
아, 이래서 마루가 필요한데. 잠깐만. J5의 집도 만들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아!
내가 좀 맛있게 파밍한 다음에 합류하러 갑니다.
아! 뭐야? <laughs>
으이차, 으이차.
자비 없으시네. 혹시 돌만 남겨줄 수 있나요?
나무 넣고
아, 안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파밍을 하러 갈 테니까.
죽여라!
나 벌써 곡괭이 있어, 사장님.
빨리 와.
알겠습니다. 이건가 보다.
아, 뭐야.
맞다! 팀 하자, 팀.
팀 초대했어. 윤희야, 근처에서 나무 캔다.
해야겠네.
가서 죽여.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S, S, S 방향, S 방향.
사람 어디야? 죽이러 간다!
저기 보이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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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 앞에, 저 캐고 있잖아, 여기. 저 사람.
아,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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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죽였잖아.
오? 나이스. <laughs> 아무 말도 안 하고 죽여버리는 거 그렇게 웃기지? <laughs> 아, 개웃기네. 아, 저 마루 두 마리나 있는 집 좀 부럽던데.
잠깐만, 이거 나 아니야? 내 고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시체 여기 있었잖아.
아니, 저 한 번에 죽어버려서 아무 말도 못 들었어. <laughs> 나름. 뭐 있네. 맛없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역시 불멸 애인 섹시해.
그러지 말아주실래요? 고기 하나 드릴까요? 다른 건 다 부셔도 되는데 침낭만 남겨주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다른 거 다 부셔도 돼요.
아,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육도 드릴까요?
아, 괜찮아요. 다른 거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이구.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나 뭐, 아, 저 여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지렁이 애벌레. 아니, 여기 정육점이라서.
아, 그러면은 20분 뒤에 다시 올게요. 그때 좀 뭐 있으면은 가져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아, 네, 네, 아, 영광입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laughs>
예고 강도. 일단 내 시체부터 털자.
아니, 이 사람 죽였는데 뭐 필요하세요?
숲이고 고기도 있고 고깃감도 있고 여기가 목장 아닌가.
하면서 다 주시는데. <laughs> 착하시다. 뭐야? 늑대다, 늑대.
어, 늑대 잡아.
귀여워.
에어카가 두 개나 있어? 아프네.
어. 어.
야, 동물 잡아서 캐와야 돼.
아! 죽었어!
어?
채!
왜 죽어?
늑대한테 죽음. 늑대 왜 이렇게 아파?
지랄.
그래, 내 시체 맛있거든? 먹어야 돼. 80초 뒤에 태어날 수 있다.
진짜 가지가지 하신다. 정윤희 씨.
<laughs> 설마 난 누구 가져간 거 아니야? 이 80초 안에? 사장님.
핑 좀 찍어봐.
그쪽에 맞아. 쭉 가면 있어요. 맞아요, 맞아, 맞아요. 저기 밑에. 밑에 가면 돼요. 맞아, 맞아. 또 밑에, 밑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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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맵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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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이 사람이 오는데?
아, 이거 권한도도 먹어야 되는 거야?
어? 늑대 소리가 난다.
맞아, 나 늑대한테 죽었어. 나무 화살, 화살. 근데 이것만 있으면 살아갈 수가 있다. 아, 안 쓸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좀 뭔가 돌이나 아, 네네네.
혹시 죄송한데 먹을 거 있으신가요?
뭐 그럴 거 이거면 있어요.
아, 이거 갈아야 되겠다. 진짜 갈러 갔다 와야겠다.
아이고, 이 귀한 걸. 감사합니다.
아, 저, 네. 나중에 또
아니,
감사합니다.
돌이나 나무 캐면은 저 자주 오실래요? 저 말 걸려주세요. 다시 여기서 봅시다.
알겠습니다. 제가 꼭 갚으러 올게요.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진짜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나중에도 봅시다.
네. 뭐 여기서?
이 앞.
여기서 선혜야.
아니야 여보, 알아. 아 여보 내가
시비 걸면 안 돼, 지금. 철을 너 캐면은 나중에 많이 쓸 일이 있으니까.
멧돼지가 두 마리 있는 것 같아요. 멧돼지가 두 마리야.
야, 나 혹시 사과에 혹시 무르치 있냐? 나 죽이러 가고 싶은데.
잘한다 잘한다. 응원 응원.
<laughs> 뻐꾸기 금지야. 맞긴 해.
사장님도 돌을 캐러 갔나?
윤희야, 나한테 와봐.
오케이.
<laughs>
뭐지?
아, 존나 웃겨.
뭐지? <laughs>
원신이 내가 죽였더니 화가 나서 따라온다, 창 들고. 죽였다.
비밀번호 4420? 어떻게 알았지?
여보세요?
아, 타비님 같이 하기로 했는데 왜 혼자 하세요?
아, 저 어디서 같이 하는지 몰라가지고.
<laughs>
일로 올래? 여기 J5인데 J5야.
네! 네! 네!
이쪽으로 와.
좀, 가까운데?
야, 윤희야, 이거 선물로 줄게.
이거도 좀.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야, 사람 있다. 나와봐.
이거 어떻게 돼?
이거 뭐야, 씨.
어디?
킹. 아, 죽었어.
물 마신 건데.
<laughs> 물속에서 죽었어.
물 마신 건데 죽었어.
아니, 사장님 그냥 다 죽여버리네.
그럼.
개웃기네. 어, 치킨 스킨 생겼어. 뭐야, 이거.
걸어다닐 때 귀엽지? 삑삑.
아니, 내 로만?
야, 여기 사람.
사람 개많, 사람 개많. 올라가는 길에 사람이 너무 많아.
내 시야가 갈리는데, 내 로만으로.
창 들고 있다.
와, 사장님 에임 좋다.
진짜 소주
어, 맛있는데, 이 사람?
알려주세요.
죄송합니다.
민담배.
<laughs> 뭐.
물어볼까? 저기요. 저기요. 혹시 옆에서 살아도 될까요?
됐다, 됐다.
살면 죽일 거예요.
아, 네, 빠질게요.
<laughs> 확실해.
살면 죽인대. <laughs> 살면.
<laughs>
사실 지금 죽일 거거든.
<laughs>
아, 템 먹고 안에 또 넣어놔.
멋있다.
곰이다. 아, 저쪽이구나.
응. 일로 일로 왕.
사장님!
난 이제 집을 지을 거니까 너네 재료를 캐오려. 그리고 타비 이거 선물.
뭔데요? 아! 드디어! 드디어 나도 가족이 생겼다! 드디어!
원래 있었는데 님이 안 온 거임.
<laughs> 아니, 여기 있는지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혼자서 막 돌아다니다가.
야, 제가 오늘 카톡도 했는데
못 봤어요. 카톡 온지도 몰랐어요, 사장님.
안 본 거죠, 씨부랭.
예.
조심해, 사람들 많아. 주변 사람들 다 싹 다 죽여놔서 아마 도끼가 올랐을 거예요.
예.
네, 히나,
사장님.
네, 완전아.
네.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나 파밍 열심히 했는데 뺏겼거든.
어서와.
<laughs>
괜찮아, 난 3번 누웠어, 3번.
아니 근데 나 활로 죽였어, 종건 씨가.
오케이, 내가 복수하러 간다.
어. 아이씨!
<laughs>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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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아니, 다혈질 뭐예요? 아니, 뭐야?
잠깐만요. 저기도 있다. 서버려.
아니, 아직 쏘지 마. 아까 막 지금 막 쏘지 말고. 앞에 있다.
오케이.
이런 사람들 죽여야 되는 거야.
아, 저 왔어요. 아, 저 갑자기 저를 공격하는 갑자기 저를 공격하는 야생 멧돼지가 있어서 잠깐 총 좀 받았어요.
진짜 많은데?
야호! 맞췄다. 야호! 에임 one two 유니유니가 왔어.
그럴 순 없어.
살려주시면 안 돼요?
사장님 혹시 사장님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제발.
내 이름으로 기억하도록 해. 하야츠노 유니다.
어?
죽인다 임마. 죽인다 임마.
어디서 또 창?
일로 와봐. 저 사람들 집 털게. 일로 와봐.
저
따라와, 따라와. 아, 이야기 들을 때 아니야. 빨리 와.
이야기 들을 때가 아니래.
빨리 들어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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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뒤 쏜다고.
내가 이 사람 집 문 열 거거든.
네.
아니 우리는 활 없지 아직. 루피 다 뺏겼어?
어떻게 알았지? 아 맞다.
오케이, 나는 서울로 깔바, 서울로 깔바.
열렸어, 도망가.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자, 그러면 자, 저희 협상을 좀 할까요?
다 죽이고 템 다 뺏어가고 협상은 귀하네요. 들어보겠습니다.
아니 뭐 캐는 거는 돌려드릴 수 있어요. 어떻게 협상해 보실래요?
아니, 고잉 메리오조차 털리게 생겼어 루피.
그래서 이제 안 털리게끔 저희가 여기에 안전을 조금 확보를 해드리되 5시간에 아니 5시간 5시간? 3시간에 돌 5,000개씩 어떠세요?
저 혹시 죄송한데 선생님.
네네.
김두한이신가요?
아 네네.
아니 이거 뭐 자릿세 물론 드리고 으쌰으쌰 하면 너무 좋죠. 근데 조금 저희도 숨 쉴 틈이 있어야지 좀.
저희
아 나도 열쇠 있네, 열쇠.
야야 그 깽판 치지 말고 올라와서 윤희야.
응.
아니 여기 저희 집 아니에요?
여기 님들 집 아니에요?
어 맞죠. 근데 아닌 것처럼 구시길래 그쪽 집인 것처럼 구셔가지고
아, 사실상 아니 사실상 뭐 제 집이 될 수도 있는 거긴 하죠.
여기가 알고 보니까 우리 집이
근데 양보해 드리겠다고.
근데 나 이거 건차 권한 먹었는데. 우리 집 아닌가요, 사장님? 나 이거 건차 권한 먹어버렸는데.
이거 터키 줄 테니까 나무 많이 캐고 와.
아니, 돌 몇 개를 캘까요 그러면?
이걸로
금속
아 여유 있을 때마다 갖다 주세요.
네.
가자.
사장님 이 사람이 금속 탐지기로 나 탐지하고 미드가 졸벽이래.
아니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저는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떡해.
무서워. 당장 나가게.
아니 이웃인데 사이좋게 지냅시다.
아니 억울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좋아요.
나중에 돌 들고 찾아갈게요.
이쪽에
찾았다.
저 다 놓고 왔어요.
자, 팀 초대할게요.
와, 사장님 진짜 너무 무섭다.
전 님이 더 무서워요. 죄송한데.
있는가?
누르고 아이템.
타비 아방가르드.
아방가르드 아니라고. 타비야 아르가리라고.
타비 아방가르드?
아, 여기구나.
아르가리라고. 아방가르드 아니라고.
아가리?
아르가리.
아까리라니.
얘들아, 근데 우리는 사람 파밍이 아니라 지금 돌 파밍을 해야지.
가는 거 아니야? 어?
저 돌 1000개 갖고 왔는데요? 어때요?
지립니다.
저 사람 죽여서 갖고 왔어요.
지립니다.
갑자기 저를 창으로 찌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혼내줬죠.
지립니다.
가방에 널.
평화로 그거 만들어야 돼.
저기 수영복 입은 사람 있어. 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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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조심해.
뭐야?
안녕하세요. 아, 존나 프레시야 나한테 왜 그러는데?
아니, 히나야 활 바꿔봐.
아, 유인 선배한테 잘못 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야츠노 유니입니다. 오, 줄이 맛있어. 오, 미쳤다, 미쳤어. 혹시 배달의 민족이었나요? 혹시? 혹시 배민이세요?
두 번 들리는 거 디스코드 때문에.
친구도 없는데 서러워 뒤지기네.
저 지금 올라가는 중.
그냥 다 가져가 그냥.
배민이시구나. 네, 감사합니다.
얘들아, 철도 좀 캐오거라.
네. 우리 철이랑 돌 캐와야 돼.
나 옷 입어야겠다.
밤이 하는 거 개웃기네.
F F.
Good! 선배 thank you!
<laughs>
나에게 옷을 줬어.
몇 조각. 아, 제발 제발 제발요. 아, 제발 제발 제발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요.
아, 타비 아방가르드.
나 둘 다 죽었어?
우리가 죽인 사람이에요. 이름 단두대 칼날 머시기. 아, 내 당근 칼 나랑님이 준 건데.
나도 사장님이 죽어 나 잃어버렸어. 죽여버릴 거야. 누구야? 죽여버릴 거야. 제가 복수하고 올게요. 저 이대로 못 살아요.
아, 밥도 다 백. 파밍하러 가야 돼. 우리 돌 캐러 가야 돼.
희나님
네.
돌.
못 믿어워요.
<laughs> 왜요?
응. 이길 것 같진 않거든요.
<laughs> 러스트는 아직 좀 미숙하긴 해요.
사장님 저기 SE 방향에
기다려봐요.
화살을 어떻게 만들죠? 화살 잠깐만.
화살 돌이랑 나무만 있으면 만들던데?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오. 감사합니다.
아니 선배!
자.
당신이 못 참지?
응?
어.
러스트 경험이 나보다 있는 사람이 화살 만드는 법도 모른단 말이야?
야, 2년 전에 2년이면 세월이 변해.
아니 뭔 2년에 화살 바뀌는 게 어떻게 변해?
야, 2년이면은 산도 변하고, 시내에 있는 건물도 변혀.
뭔 산이 왜 변해?
리코야, 너도 1년 대비해봐. 이제 1년 전 일이 가물가물하다고.
너도 이제 1년 지나봐.
아니 왜 이렇게 늙은
어?
그래, 지나봐.
사람처럼 얘기해?
너도 1년 전 일이 가물가물해진다고.
1년 뒤면 저렇게 늙는구나. 조심해야지.
너도 그렇게 될 거다. 넌 안 늙을 것 같지?
가자, 이나야.
나 안 늙어야지.
우리 돌 캐러 가야 돼. 윤희 선배 어디 갔어?
오케이.
윤희 선배 없어졌어.